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체리로즈입니다. 자, 오늘은 고고머핀 미래시 21주차하고 22주차 비행기 이벤트 내용을 좀 정리해 봤습니다. 우선 22주차에는 4차 전직이 드디어 오픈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 서버 같은 경우에는 4차 전직이 오픈이 돼서 이제 사람들이 스킬 세트도 바꾸고 하고 있는데, 사실 4차 전직 부분은 내용이 좀 많아질 것 같아 가지고 따로 정리를 좀 할 거고요. 오늘은 마지막에 맛보기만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9주차부터 24주차까지 정리한 내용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스크린샷 해서 좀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21주차하고 22주차에 대한 내용을 좀 정리를 해봤고, 21주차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보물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레전드 보물 선택상자가 기존에는 2주차, 5주차까지만 이제 나왔었고 9주차랑 12주차 거가 없었는데 이번에는 요거까지 좀 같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앞선 보물들을 못 얻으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추가로 이제 강화를 하시고 싶은 분들은 여기서 레전드 보물 상자를 뽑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요번에 이제 새로 나오는 정제 소모량 감소 요거 홍기의 길 이름은 바뀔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중국에 이제 번역한 거 기반으로 좀 보여드리다 보니까 이름은 바뀔 수 있지만 어쨌든 요 새로 나오는 보물을 얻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22주차에는 4차 전직이 이제 열리기 때문에 4차 스킬 뽑기권 포인트 보상으로 요거를 얻는 게 사실은 좀 중요할 것 같기는 해요. 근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선택이라는 거 어떤 거를 이제 가져가실지 고민을 한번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왜냐면은 또 23주차에는 새로운 보물이 또 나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절경에서 피해량이랑 치유량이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절경 try 하시는 분들한테는 중요한 아이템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절경 울렁증이 있어서 절경을 많이 못 가고 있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런 뒤를 생각한다면 22주차를 조금 약하게 가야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근데 개인적으로 저라면은 22주차는 사실은 요 4차 전승기술 선택상자 요것도 이제 좋긴 하겠지만 포인트 보상으로 이제 나오는 뽑기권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유가 있다면 이제 21주차나 23주차 같은 경우에는 과금을 조금 해가지고 5층 보상을 받고 22주차는 포인트 보상을 조금 노려보는 건 어떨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여유가 있으신 분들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조금 자세히 본다면 16주차부터 22주차까지 이렇게 있는데 20주차까지는 사실 기존에 이제 봤던 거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좀 넘어가도록 하고, 21주차 같은 경우에는 보물 조각 선택권이 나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나왔던 보물 지역 6군데, 네, 6지역에 대한 이제 선택권이라서 기존의 선택권이 애매하게 남아 있었던 분들이나 좀 이제 부족한 분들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보물 조각 선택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한 사이클 3000포인트죠. 우리가 세 사이클 총 돌아야 되는데 한 사이클 돌 때 50개씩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좀 넉넉해요. 다 받고 나면은 그래도 우리가 80개씩 필요하니까 거의 레전드 보물 2개 정도? 네, 그 정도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리가 층별 보상에서도 요거를 또 추가로 주기 때문에 최소 2개 이상 받을 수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22주차는 우리가 4차 전직에서 4층 보상, 이 이제 4차 스킬 뽑기권이 우리가 한 사이클 돌 때 42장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 사이클 다 돌았을 때는 4, 32, 130, 126장이죠. 126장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나름 상당하다고 저는 좀 개인적으로 생각이 되는데, 근데 이제 중국 서버 기준으로는 스킬 뽑기권보다는 항상 멜로몬을 조금 우선시 하기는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이것도 우리가 4차 전직도 한 2달 정도는 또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좀 생각이 돼요. 항상 그렇지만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자, 조금 이제 자세히 보면 우리가 21주차 비행기 이벤트 21주차가 되면 보물 조각 선택권이 이렇게 나오고, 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기존에 지나왔었던 보물 지역 6군데에 대해서 보물 조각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3사이클을 다 돌았을 경우에는 150개를 얻을 수가 있고, 우리가 1, 2, 3, 4, 5층을 모두 돌면은 보물 조각 선택권을 60개를 더 받을 수가 있어서 총 210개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우리가 레전드 보물 하나가 80개이기 때문에 그렇게 따지면은 2개 이상 받을 수 있다는 거죠. 2개 반 정도. 그 다음에 5층 보상이 요번에 이제 새로 나오는 이름은 달라질 수 있는데 홍기의 길이라고 이제 저는 번역이 되고, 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장비를 정제했을 때, 리퀘스트 했을 때 모든 소모 비용이 10% 감소하는 게 기본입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10강을 하게 되면은 아마 강화를 10까지 올리게 되면 20% 감소가 되겠죠. 장비 정제 비용이 사실은 꽤 많이 소모가 되기 때문에 있으면 좋을 것 같기는 해요. 다른 애들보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게임을 할 때 도움이 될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드는 아이템입니다. 그 다음에 얘가 아니면은 이제 선택 상자를 받으시면 되는데, 이 선택 상자 같은 경우에는 레전드 보물 2주차, 2주차, 5주차, 9주차, 12주차 해서 우리가 기존에 이제 나왔었던 보물들이랑 추가로 만왕, 그러니까 악령 데미지, 악몽에서의 데미지, 비경에서 데미지, 필드에서 데미지, 그 다음에 그냥 이제 처치 시 공격력 증가하는 정원 성배까지 해서 얘네들 중에 선택을 하나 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장비 정제에 크게 부담이 없고 기존에 다른 보물이 없다 하시면은 이쪽도 괜찮을 것 같고, 기존의 보물들 다 있다 그러시면은 새로운 아이템을 가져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비행기 이벤트 22주차. 우리가 여기서부터는 이제 4차 전직이 열립니다. 그래서 4차 전직 뽑기권 이렇게 파랑색으로 이번엔 나오네요. 요게 이제 조금 있고, 그 다음에 중간중간 스타 정수들 있고, 4층 보상 같은 경우에는 스타 정수 하고, 그 다음에 뭐 이제 레전드 경험치, 그리고 5층 보상 같은 경우에는 레전드 경험치랑, 그 다음에 요게 제가 그 중국 서버에서는 레벨이 낮아서 눌리지가 않는데 4차 스킬 뽑기 선택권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제가 이제 추정이라 써놓긴 했는데 아마 맞을 거예요. 3차 전직 때도 같은 이제 스킬 뽑기 선택권이 있었는데, 그때 같은 경우에도 이게 이제 열면은 스킬 뽑기가 4개가 가능한, 4개 중에 하나가 가능한데, 공용 전술 스킬 하나, 그 다음에 공용 패시브 스킬 하나, 그 다음에 4차 패시브 2개, 이렇게 해서 총 4개 중에 1개를 선택하는 선택 상자가 아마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중국 서버 레벨이 낮기 때문에 한국 서버에서 나오면은 확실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지만 아마 그렇지 않을까. 4차 전직에 아직 제가 4차 전직을 정리를 하진 않았는데 패시브 스킬에 좀 효과가 좋은 거면은 좋겠네요. 그래야지 얘가 좀 더 효율이 좋지 않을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층별 보상 같은 경우에는 스킬 뽑기 선택권을 총 10개 줍니다. 이게 뽑기권이 아니라 그냥 차라리 4차 스킬 뽑기권을 4차 스킬로 고정되어 있는 4차 스킬 뽑기권을 주고 한 20개 정도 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스킬 뽑기 선택권으로 해서 총 10개를 줍니다. 자, 그래서 비행기 이벤트는 일단 여기까지. 그 다음에 22주차를 좀 정리를 하면서 아무래도 이게 4차 전직 같은 경우에는 우리한테 좀 중요한 이벤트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이제 따로 정리를 할 거지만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딱 한 캐릭터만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제가 3차 150레벨에 한번 체크를 했었고요.
3차 150레벨에 체크를 한번 했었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이제 찍은 거는 4차 레벨 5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한 이틀 정도? 네, 이틀 정도 갭이 좀 있고, 이틀 사이에 전투력 같은 경우에는 거의 3M 정도 이제 차이가 나요. 근데 요거는 무조건 몇 M이라고 말씀드리긴 좀 힘들 것 같고, 제가 몇 분 좀 봤는데 보니까 어떤 분은 1M 정도 올라간 분도 있고 어떤 분은 한 5M 정도 올라가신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1메가 올라가신 분도 있고 5메가 올라가신 분도 있다는 거는 4차 올라가면서 과금이 조금 많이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들고, 일단 기본적으로. 근데 그래도 어쨌든 1M이라도 올라간다는 걸 보면은 확실히 능력치는 좀 많이 올라가는 느낌이 듭니다. 일단 장비 세트가 바뀌는 것 같고, 그쵸? 우리가 이제 지금 사용하고 있는 B 세트 같은 경우에는 150레벨 때까지 사용을 하고 넘어가면서 바로 바뀝니다. 예전에 쓰던 장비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요거를 이제 바뀌고, 그 다음에 스킬 레벨도 추가로 열리고 4차 전직 스킬로 좀 바뀌죠. 요 4차 세팅 같은 경우에는 다음 영상에 정리를 좀 하겠지만, 그 다음에 좀 특이한 게 일단은 제가 가져온 거는 priest 직업이었는데, 이 priest가 기존에는 자연 속성에서 4차 전직 올라가면서 물리 속성으로 바뀌거든요. 근데 특이하게 전투력은 올라가는데 능력치를 좀 비교를 해보니까 능력치가 일단 필드 기반이라서 크리 데미지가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3차 때는 크리티컬이랑 기술이 거의 70% 수준이었거든요. 이분이 10M 정도였습니다. 10M 정도면은 나름 그 서버에서는 좀 랭킹이 있는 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priest에서는 top 랭킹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 근데 이분이 이제 크리티컬이랑 기술이 70%대, 가속이 58%, 증폭이 47% 정도? 예, 맞춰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정도면은 3차에서는 거의 이제 마지막 단계라고 보시면 되죠. 근데 이 상태에서 4차 전직 5레벨이 됐는데 크리티컬하고 기술이 44%가 됐어요. 이게 <laughs> 지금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가속도 47%로 10% 정도 낮아졌고 증폭도 낮아졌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제 생각인데 이분이 장비가 레벨이 올라가면서 절대값이 떨어지지는 않았을 것 같거든요. 눌러보면 우리가 절대값이 나오잖아요. 뭐 5천 몇 해서 이게 이제 환산되면은 퍼센트로 70% 막 이렇게 나오는데, 근데 제 생각에는 아마도 절대값이 떨어지진 않았을 거고 아이템 레벨이 오르기 때문에 절대값은 무조건 올랐을 건데 4차 전직 올라가면서 거기에 대해서 나눠지는 값이 올라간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에 70%였던 게 우리가 4차 전직 올라가면서 40%가 된 거죠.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4차 전직 올라가면서 올라가자마자는 데미지가 좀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여요. 왜냐면 우리가 크리랑 기술이 발동이 되느냐 안 되느냐의 차이인데 이게 발동될 확률이 70%였다가 발동될 확률이 44%가 된다는 건 일단은 딜러 기준으로 데몬 도구 있을 때도 굉장히 영향을 많이 줄 거고, 그래서 데미지가 일단은 4차 전직이 되면은 이것 때문에는 떨어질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제 캐릭터를 가지고 잠깐 말씀을 드리면 제 캐릭터가 지금 3차 전직 134레벨인데 기술이 84.4% 정도 됩니다. 근데 여기에는 눌러보면은 13,872가 59.93%가 된다고 나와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기술 퍼센트로 들어가는 거랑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랑 해서 24% 정도가 빼고 이제 계산이 되는 건데, 요 절대값만 가지고 계산을 해보면은 대략 기술 수치 231당 기술이 1% 정도 올라가는 느낌입니다. 요게 물론 실제 계산은 좀 다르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린 거예요. 근데 요게 이제 4차 5레벨 기준으로 좀 계산을 해보면은 기술이 이제 11,986인데 요게 30.99%가 됩니다. 요걸 나눠보면은 기술 수치가 절대값이 386당 1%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제 캐릭에다가 적용을 해보면은 절대값이 59%였다가 이게 36% 수준으로 낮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벌써 이미 기술이 한 20% 이상 떨어지기 때문에 요런 부분들이 아마 영향을 크게 준 게 아닐까 예상이 됩니다. 대신 4차 전직 스킬 자체가 3차 전직 스킬보다 이제 퍼센트가 높기 때문에 데미지가 비슷하게 나오거나 좀 더 높을 수는 있겠지만 우선 스탯 기반으로는 약간 초기화가 된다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여기 쓰진 않았는데 4차 5레벨 기준으로 스테이지가 한 16개 정도 나가 있더라고요. 그 말은 우리가 3차 전직 때도 그랬지만 전직하고 초반에 스테이지가 엄청 밀려졌던 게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그때 우리에게 가장 큰 고비는 골드였습니다. 그래서 4차 전직이 되고 나면은 골드가 부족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골드를 조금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스킬이나 세팅 같은 경우에는 다음 영상에 4차 전직 영상에서 한번 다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우리 종이 비행기 대작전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체리로즈였습니다.